안녕하십니까, 웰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자 스웨이 슬리핑을 우리가 잘할 수 있는 훈련 방법을 제가 방금 전에 혼자서 할 수 있는 앞뒤 쓱쓱 ducking weaving 올려드렸는데, 또 솔직히 이제 현실적으로 스파링이 가장 효과적이지 않습니까? 근데 효과, 스파링만큼 효과적인 훈련 방법을 제가 이 인 일 조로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는데, 오늘 함께 해주신 강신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일단 보시면은 혹시 보시 보시죠. 앞, 뒤, 앞, 뒤, 앞, 뒤 요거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앞, 뒤 한 다음에 뭐 weaving, weaving, ducking, ducking. 그렇죠. 실전에서는 약간 얇아지죠. Ducking, ducking 깊게 하지만 이게 얇아진다. 그러면서 요거를 연습 이 인 일 조로 실질적으로 글러브 끼고 하셔도 돼요. 실질적으로 글러브 끼고 하셔도 되고, 뭐 어퍼든 뒤로. 그렇죠. 그러다가도 이제 일 차적으로 이렇게 피하는 게 있지만은 또 피하고 받아치는 의미가 더 크다. 우리가 ducking과 위빙에 있어서. 그래서 이 하시는 분께서는 이걸 하면서 받아칠 구미를 늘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러다가 양우, 바디, 바디, 그렇죠. 쓱쓱 하다가 상대가 어느 순간에 또 빠지기도 하면 원투 빵빵, 원투. 그렇죠. 그 위빙도 마찬가지고 ducking도 마찬가지고 자유자재로 삼백육십 도 이 인 일 조로 요거 하시고, 혼자 하실 때는 좀 더 깊게 연습하게 되겠죠. 거울 앞에서 할 때는 깊고 정확하게. 그러다가 바디, 훅, 압박, 압박, 훅, 훅, 훅. 그렇죠. 쓱쓱 ducking, ducking, 훅. 그렇죠. 훅. 그렇죠. 양어퍼, 위빙. 그렇죠. 스트레이트, 압박, 훅, 훅. 그렇죠. Weaving, weaving, ducking, ducking. 요거 자유자재로 이 인 일 조로 연습 많이 하시면 상당히 효과적이다. 바디, 바디, 훅, 배, 위빙, 양우, 양우, 빵빵, 빵빵. 그렇죠. Weaving, weaving, ducking, ducking. 혼자 할 때는 거울 앞에서 혼자 ducking, ducking, weaving. 이 전에 영상 올려드리지 깊, 더 깊어진다. 앞, 뒤, 더 깊고 더 정확해지겠죠. 지금 이제 상대 실제로 이 스틱 가지고 하니까 좀 더 얇아지면서 가벼워지. 이게 가볍게 나오는 겁니다, 여러분. Ducking, ducking 깊이 연습하다 보면 우리 형님은 또 운동도 오래 하셨지만은 또 원체 또 연습을 굉장히 또 정확하게 세밀하게 많이 하시는 편이라 많이 좀 땅땅! 땅땅! 이렇게 그런 식으로. 아무튼 혼자를 할 때는 아까 제가 이 앞 영상처럼 쓱쓱 쓱쓱 ducking ducking weaving weaving 하면은 효과적이고, 이 인 일 조로 요거 해주면 좋고, 요거보다 또 이제 스파링이 더 좋고, 스파링을 해봐야죠. 스파링 해봐야 그걸 알 수가 있으니까. 경험이 스승이다. 또 요거 현실적인 훈련은 요거하고, 또 혼자 하는 거는 요거. 그렇게 한번 만들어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감사합니다.
한번 만들어 보시죠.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